네, 안녕하십니까. 쌍용건설 스마트 건설 파트 김회진입니다. 15분 동안 저희가 준비한 많은 것을 말씀드려야 되기 때문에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론에 앞서 몇 개의 기사를 잠깐 보겠습니다. 네, 건설의 AI 접목, 스마트 건설에 사활 걸다, 플랫폼 개발 등 시공사들의 스마트 건설 기술에 대한 적극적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대형 시공사의 이야기입니다. 이러한 상위 업체들의 비중을 보면 22년 총 52조 공공공사 발주 중에서 1위부터 10위까지 업체들의 수주 비율이 약 5%이고 30위권까지 확대를 하더라도 15%가 안 되는 비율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나머지 8, 90%의 공사를 수행하는 업체들의 상황은 어떠할까요? 기업 규모에 따라서 투자도 양극화, 공공공사 BIM 도입 의무화, 중소건설 냉가슴, 이러한 기사에서도 볼 수 있듯이 확연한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는 기업 규모나 투자 여력이 충분치 않은 중견 건설사인 당사가 어떻게 스마트 건설을 적용하고 또 현장의 생산성을 높이는 노력을 하고 있는지 말씀드림으로써 스마트 건설 기술을 적용 및 확대해 나가야 하는 모든 건설 주체들이 함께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발표가 되었으면 합니다. 네, 발표 순서는 당사의 스마트 기술 내재화 접근 방식에 대하여 먼저 말씀드리고 적용 사례를 크게 상용 기술과 당사가 자체 개발한 기술의 적용 사례로 나누어 발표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당사 스마트 기술 내재화 접근 방식입니다. 먼저 당사 스마트 건설 기술 액션 플랜을 보면 단기 도입 단계, 중기 활용화 단계, 장기 고도화 단계를 거치면서 더욱 체계화하고 고도화하여 완전한 우리의 것으로 정착시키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현재 당사는 중기 활용화 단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도입 단계에 가장 먼저 각 스마트 기술들에 대해서 전문업체 미팅, 시공사 적용 사례 등을 통해 가성비, 적용성, 기술력을 고려한 당사 적용 기준을 정립하였습니다. 예로 3D 스캐닝을 보시면 기술력은 매우 좋았지만 당사 현장 상황에는 적용성이 좀 낮았고 또 비싼 장비와 소프트웨어 구입 등 가성비도 그리 높지 않게 조사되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각 기술들에 대한 주관적인 당사 기준으로의 평가를 통해서 BIM을 1순위서부터 3D 스캐닝 등을 4순위까지 나열하고 대응 방안도 마련하였습니다.
네, 사전조사 완료 후에는 이제 직접 적용 단계입니다. 여기서 당사는 하나의 큰 전략적 방향을 세웠습니다. 저희 선에서 가능한 가장 낮은 직접 수행 단계까지 해보자. 바꿔 말하면 최대한의 내재화를 이루면서 수행하는 것을 목표로 하였습니다. 이는 직영의 개념과는 좀 다릅니다. 기술에 대해서 속속들이 잘 알아야 외주를 주어도 적합한 기술을 효율적으로 적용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러한 내재화 방식의 접근이 오늘 발표의 핵심이라고 하겠습니다. 20년에는 사내 BIM 표준이나 VR 제작, 또 21년에는 드론 측량 및 토공 플랫폼, 장비 자동화, 또 22년에는 AR, CD, 23년 올해는 공사관리 플랫폼, 안전문서 관리 앱 적용 등 매년 이렇게 대여섯 개의 중점 추진 업무를 선정하여 우선순위가 높은 기술부터 꾸준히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내재화 접근을 하고 있는지 이제 본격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BIM 드론과 같은 상용 스마트 기술을 현장에 적용한 사례입니다. 잘 알려진 기술들이라서 기술 자체의 장단점보다는 당사가 내재화 접근 방식을 통해서 얻을 수 있었던 성과 중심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단지 주택 분야의 챌린지에 맞게 저희 인천의 택지 개발 현장과 송도의 기반시설 공사 현장에 적용된 사례 중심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송도 기반시설 현장의 경우에는 교량을 포함해서 우수, 오수, 상수 관로가 복잡하게 설계되어 있어 공종 간 간섭을 BIM을 통해 파악할 필요성이 대두되었지만 시간과 예산도 충분하지 않았던 관계로 자체적으로 수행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네, 영상입니다. 네, 관저고, 맨홀 타입 등이 정리된 엑셀 데이터와 다이나모를 활용해서 BIM 작성의 많은 부분을 자동화함으로써 제작 기간을 크게 줄였고 나비스웍스 툴을 활용 공종 간 간섭을 체크하여 설계에 반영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BIM 내재화가 되면 현장에서의 가장 큰 이점은 민첩한 대응입니다. 업체 선별이나 계약, 또 사전 미팅 등의 많은 절차를 생략할 수 있어서 적정 시기를 놓치거나 또 시간이 쫓겨 품질이 저하되는 부작용을 막을 수 있으며 용역비 절감은 이제 부수적으로 따라오는 이득이 됩니다. 네, 다음은 가장 보편화, 대중화되어 있는 드론 기술입니다. 또 더불어서 당사의 스마트 건설 내재화를 가장 잘 보여주는 기술이기도 합니다. 인천 검단 현장의 상용 드론 플랫폼 활용 모습입니다. 2000년 당시 당 현장을 시범 현장으로 선정하여 드론 기기와 또 이미지 후처리 소프트웨어를 직접 구매하여 운용하였고, 토공 플랫폼만 보시는 것처럼 외부 업체 것을 활용하였습니다.
이렇게 쌓인 노하우를 통해서 드론 운영 매뉴얼을 작성하여 전사적으로 배포 활용하였고, 내용에는 보시면 자격증, 비행 승인 등 관련 제도나 드론 구매, 보험 가입, 측량 절차 등에 대해서 따라하기 형식으로 상세히 소개하고 있습니다. 영상인데요. 드론을 측량 목적으로 사용하려면 좀 더 상세한 가이드가 필요하게 됩니다. 비행 경로라든지 중첩도 등을 설정하거나 또 드론 사진을 정합하는 소프트웨어 사용법 등을 보시는 영상처럼 매뉴얼로 만들어서 저희는 현장에 배포하고 공유하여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드론 전담팀을 운영하기에는 좀 부담스러운 중견사 규모의 저희 당사는 단순 외주 용역이 아닌 이렇게 직접 운영을 통해서 기술을 습득하고 이를 매뉴얼 등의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전사에 전파하고 실제 현장에서는 각각의 상황에 맞게 다양한 방법으로 드론을 활용할 수 있도록 확대해 나가는 방식으로 드론 정착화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다음 장비 자동화 기술입니다. 매우 전문 기술이기 때문에 저희는 현대두산 인프라코어라는 글로벌 업체랑 협업을 통해서 송도 현장에서 기존 장비에 장비 자동화 키트를 부착하는 방식으로 시범 적용하였습니다. 정량적 생산성을 측정하기도 했고요. 또 사용자 인터뷰를 통해서 안전사고 요인 차단 등 정성적 효과도 도출해 보았습니다. 매주 현장을 방문해서 교육하고 또 피드백을 반영함으로써 현장 관계자와 작업자들에게 사용 연장 요청을 받을 만큼 굉장히 좋은 반응의 기술이었습니다. 네. 백호와 도저 두 가지 장비에 대해서 적용을 하면서 BIM 지형 데이터의 MG 장비 활용, 또 토공업체나 개인 장비 업자와의 이해관계 등 직접 경험하지 않으면 잘 알 수 없는 문제를 발견하고 또 해결하기도 하였습니다. 내년에 시작하는 저희 철도 현장의 터널 갱구부 공종에 이제 백호에 대한 키트를 직접 구매해서 적용할 계획도 가지고 있습니다. 보시는 영상은 장비를 관제하는 기술 소개인데요. 저희는 이 기술을 디지털 맵 위에 가상의 현장 출입구를 설치해서 외부 토사를 반출입하는 덤프트럭 관제에 활용함으로써 기존의 현장 입구에서 전표를 통해 운반 횟수를 카운팅하는 것을 대체하는 것으로 시범 적용을 했었습니다.
또 앞서 설명드린 송도 현장의 BIM 모델을 AR로 활용한 사례입니다. GNSS 기반이기에 넓은 택지에서도 자동으로 구조물과 사용자의 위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BIM 모델이 있다면 AR 기기로 불러만 오면 되는 어찌 보면 매우 간단한 기술이기에 이를 자체 수행함으로써 업체 계약, 모델 작성, 예산 비용 등 현장 업장에서 고민스러울 수 있는 문제를 사전에 차단하고 적용할 수 있었습니다. 네, 360도 이미지는 저희 상용맵의 거리뷰나 또 가상 모델하우스에서 흔히 볼 수 있습니다. 기술 도입을 위해서 저희가 전문 업체랑 미팅도 해보니까요, 360도 이미지를 자동 정합해서 3차원 공간까지 만들어주는 높은 기술 수준을 확인할 수 있었지만 당사는 360도 이미지를 자체에 활용에 초점을 맞춰서 현장의 중요 공정 또는 사이트의 이미지를 웹페이지로 만들어 공유하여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BIM 모델이 있는 프로젝트의 경우에는 저희 뒷부분에 설명드릴 당사가 자체 개발한 BIM viewer 플랫폼을 이용해서 BIM 모델, 또 드론 지형, 360도 이미지를 한 번에 볼 수 있게 제공함으로써 현장과 본사 관련자들이 쉽게 현장 상황을 이해할 수 있도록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사진은 시간 관계상 지금 보시는 네 가지 기술은 간단히 설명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당사가 직접 BIM을 제작하고 이렇게 핸들링할 수 있었기 때문에 VR 제작이나 또 3D 프린팅을 활용한 복원 모델 출력 정도는 저희가 직접 하고 있습니다. 또 3D 스캐닝은 저희 당사 모델링 아파트 현장에서, 또 스마트 안전은 다수의 현장에서 외부 업체와의 협업을 통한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당사의 기술력을 보여줄 수 있는 자체 개발 기술의 적용 사례입니다. 저희 사부는 쌍용 올인원 BIM 유틸리티 약자로서 BIM tool에 익숙하지 않은 현장 직원들도 쉽게 BIM을 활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주로 게임에서 쓰이는 유니티를 기반으로 내부에서 직접 만든 프로그램입니다. 멀티 플랫폼을 기본으로 하고 있어서 CAD나 BIM 파일뿐만 아니라 드론 데이터 등 다양한 파일 포맷을 결합할 수 있고요. 측정 도구, 시점 기능이라든지 탑재되어 있는 장비 모델을 활용한 검토, 또 시공 시뮬레이션도 사부 내에서 구동시킬 수 있습니다. 이 구슬도 깨어야 보배이듯이 좋은 구슬인 BIM을 소프트웨어 구매나 교육, 컴퓨터 성능 등의 제약 없이 게임 조작하듯 쉽게 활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 BIM에 대한 노하우가 쌓이다 보니 단점과 한계가 보이고 또 이를 극복하기 위한 하나의 해결책으로 활발히 활용하고 있는 당사의 독창적인 기술이라 하겠습니다.
네, 당사가 제작하여 활용하고 있는 QR코드 웹을 활용한 공사관리 플랫폼입니다. 두바이 로얄 아틀란티스 호텔이라고 최근 뉴스에 공사 금액이 1조 5천억 넘고 또 유명한 여가수가 300억 오픈 공연을 했던 곳으로도 유명합니다. 네, 이 현장에서 2018년 처음으로 마감 공사 현황 및 검수, 또 이슈 간섭사항 등을 입력하는 공정 트래킹 시스템으로 처음 외국 프로그램을 활용하였습니다. 이후 저희 싱가포르 병원 건설 현장에서 건설사, 발주처, 협력업체 의사소통 향상 및 진척관리 효율을 높이고자 두바이 현장을 벤치마킹해서 국내 IT 업체와 자체 개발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또 효과가 좋아서 국내 현장에도 도입을 추진하고자 한글 버전으로 업그레이드하여 경기도 광주 공동주택 현장을 대상으로 운영하였고 국내 특허도 취득하였습니다. 시스템의 기본 컨셉은 선행작업 업체가 작업을 완료 시 휴대폰 앱을 통해서 QR코드와 연동된 세대의 작업 완료를 입력하게 되면 그 다음 후행작업 업체가 작업 가능한 세대를 실시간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본 시스템은 현장 담당자의 마감 공사 현황 체크에 대한 자동화, 또 모니터링을 실현시키고 작업 집계 간소화를 통해서 업무 생산성을 향상시키고자 하였습니다. 또한 건설사와 협력체 간 커뮤니케이션을 증대시키고 명확한 데이터 집계로 투명한 업무 협업 및 작업 지시의 간소화가 가능해졌습니다. 또 이를 통해서 최종 목적인 공정별 투입 계획을 정확히 수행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영상입니다. 이렇게 다양한 스마트 기술을 활용하다 보니까 이들을 통합하여 관리할 수 있는 플랫폼이 자연스럽게 필요해졌습니다. 하지만 많은 예산을 들여서 이렇게 한 번에 제작을 하는 방식보다는 긴 호흡을 가지고 저희가 깊게 관여하여야 당사에 딱 맞는 플랫폼을 가질 수 있다고 판단하여 기획 전문 툴이나 또 웹 프로그램도 저희가 직접 배워가면서 서서히 당사에 맞는 플랫폼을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현재는 보시는 당사 활용 기술들을 이렇게 취합하는 앱을 제작하여 활용하고 있고요. 더불어서 현장에서 나중에 후에 쓰이게 될 공사관리 플랫폼을 기획하고 있으며 이렇게 구체적 안이 좀 나오면 제작은 전문 업체와 협업하여 진행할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당사가 상용 스마트 기술을 어떻게 도입하고 또 확대해 나가는지 적용 방식과 더불어서 당사의 독창적인 기술 사례도 설명드렸습니다. 이 당사의 접근 방식이 답은 절대 아닙니다. 하지만 앞으로도 저희 쌍용건설이 중견사를 대표할 수 있는 하나의 모범 사례가 될 수 있도록 꾸준히 노력하겠습니다.